운에 관한 책들을 보면 운은 마음먹기에 따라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다고 한다. 그래서 스스로 운을 통제해보려고 노력하지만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나 벽에 부딪히고 만다. 왜 마음먹은 대로 운이 바뀌지 않을까? 무일푼으로 창업에 뛰어들어 매출 19조 원의 유통기업 돈키호테를 건설한 일본의 전설적인 사업가 야스다 다카오에 의하면 운의 영향력은 개인 차원에서 끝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누구나 직장을 다니거나 사업을 하고 있는데 개인에게 오는 개별 운이 있으면 조직 차원의 집단 운이 존재한다. 아무리 개별 운을 닦아도 자신의 조직이 불운에 빠져 있다면 성공할 수 없다. 개인과 조직의 운을 같이 키우는 방법은 무엇일까? 오늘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을 끌고 가는 최상의 운통제법을 알려주는 책, 운의 경영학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야스다 다카오는 일본의 장기 경제 불황으로 수많은 기업들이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종합 할인점 돈키호테를 창업하여 일본에서 유일하게 34년째 매출과 영업이익을 상승시켰다. 그가 운을 통제하고 사업을 대성공으로 이끌었던 독특한 방법은 무엇일까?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운의 총량은 비슷하다. 행운을 불러들이느냐 불운을 불러들이느냐에 따라 사람마다 운용할 수 있는 운의 양이 달라질 뿐이다. 인생에는 행운과 불운이 번갈아 찾아오기에 불운을 최소화하고 행운을 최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운 좋은 사람은 운을 다 쓰는 사람이고 운 나쁜 사람은 운을 다 쓰지 못하는 사람이다. 운이란 본인의 행동에 따라 다르게 작용하는 변수인 셈이다. 물론 아무 죄 없이 전쟁에 휘말린 사람들을 보면 개인의 의지와 노력이 통하지 않을 때도 있다. 그러나 이런 일을 고민하는 데 에너지를 쓰면 쓸데없이 힘을 빼앗길 뿐만 아니라 더 심한 악운을 불러들일 수 있다. 불가피한 것에 대해 체념하는 자세도 행운의 바탕이 된다. 대수의 법칙은 표본 수가 많을수록 표본의 평균이 모집단 전체의 평균에 가까워지는 것이다. 예를 들어 주사위를 던졌을 때 특정한 수가 나오느냐 마느냐는 우연으로 정해진다. 하지만 던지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그 숫자가 나올 확률이 6분의 1에 가까워진다. 반대로 도전 횟수가 줄어들면 주사위에서 특정한 수가 나오느냐 마느냐가 우연에 좌우된다. 단기적 재수가 이런 우연을 가리킨다. 장기적 인생의 운통제는 대수의 법칙에 기반한 수법이다. 표본 수가 많을수록 운을 틔우는 행위가 무엇이고 막는 행위가 무엇인지 명확히 알 수 있다. 그러므로 계속 도전해 표본 수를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
장기적인 운과 단기적인 재수는 완전히 다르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단기적인 재수를 통제하기란 불가능하다. 하지만 인생과 사업의 장기적 운은 충분히 통제할 수 있다. 불운과 행운은 대개 번갈아 오지만 동전을 던졌을 때처럼 뒤가 연속으로 나오거나 앞만 나오기도 한다. 불운과 행운이 어떤 순서로 찾아올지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대수의 법칙을 적용하면 최종 확률은 누구에게나 거의 절반이 된다. 특히 과감한 도전을 반복한 창업자는 행운을 많이 만나는 만큼 불운도 많이 겪는다. 이것은 전문 등산가가 험한 산을 여러 번 오를수록 조난당할 위험이 커지는 것과 같다. 불운이 찾아왔다 싶으면 자신을 억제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게 좋다. 운이란 이전에 경험한 불운의 크기에 반비례해 이후에 겪을 행운도 커지는 경향이 있다. 1995년 돈키호테는 다점포 체제를 적용하며 경영에 나섰고 돈키호테 돌풍이 강하게 일어났다. 하지만 그런 행운의 절정에서 갑자기 큰 불운이 닥쳤다. 1999년 6월에 개업한 고가네이 공원점 주변 주민들이 야간 소음 때문에 밤 11시 폐점을 요구한 것이다. 물론 심야 영업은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강경한 태도를 보였지만 매체들은 기다렸다는 듯 나쁜 돈키호테론을 부채질했다. 반론을 제기할수록 매체들은 더욱 끈질기게 달려들어 돈키호테를 악당으로 만들었다. 반대운동이 벌어진 지 1년 후에 방침을 급히 바꾸었다. 지금은 비난을 묵묵히 버티며 수비에 전념할 때라고 마음을 고쳐먹은 것이다. 그러고 나니 돈키호테가 반성할 점이 뚜렷이 보였다. 이러한 반성을 바탕으로 주민들의 의견과 요구를 반영한 환경 대응형 점포 개발 방식을 만들 수 있었다. 나아가 점포 주변을 청소하고 지역 봉사활동에도 신경 썼다. 결과적으로 이 대처가 불운의 최소화를 불렀고 돈키호테에 새로운 행운을 가져다 주었다. 때마침 같은 해에 환경보호를 위한 법이 시행되며 반대 운동은 수습되었고 신규 매장 오픈도 원활해진 것이다. 행운의 절정에서 큰 불운을 만났지만 그 불운을 가까스로 견뎠더니 곧바로 더 큰 행운이 찾아온 것이다. 경영자라면 때로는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 예를 들어 갖고 있는 주식의 가격이 하락했다고 하자. 인간은 손실을 본능적으로 꺼리는 경향이 있으므로 하락이 이어져도 계속 보유하면서 매입 가격이 회복되기를 기다리려 한다. 이것을 주식을 염장한다라고 표현한다. 주식의 가격이 단기간에 회복되는 일은 거의 없다.
주식 투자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일정 수준 이상 손해가 나면 매도한다는 규칙을 미리 정하고 그 규칙을 예외 없이 실행하면 된다. 의욕적이고 도전적으로 사는 사람일수록 당연히 인생에서 도전 횟수가 많아질 것이다. 그에 비례해 실패하는 일도 늘어나겠지만 그건 별 문제가 안 된다. 진짜 문제는 실패에 어떻게 대처하느냐다. 사업에서 철수하는 시점을 판단하려면 얼마 이상 적자가 나면 이 사업에서 철수하겠다라는 손절매 규칙을 확실히 정해야 한다. 하늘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행운을 내려주지 않는다. 스스로 과감하게 도전하는 자에게만 대운을 안겨준다. 그러므로 실패나 부상을 걱정해 도전을 피하면 영원히 성공할 수 없다. 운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인간관계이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따라 운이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다. 그렇다면 불운을 불러들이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 바로 남 탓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자신에게 일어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회사가 나쁘다거나 주위 사람들이 나쁘다라며 남을 원망하거나 비난하려 한다. 남 탓하는 사고방식은 결국 당신에게도 영향을 미쳐 쓸데없는 불운을 부른다. 남 탓하는 사람은 주어 전환을 하지 못한다. 주어 전환 능력이란 상대 입장이 되어 생각하고 행동하는 능력이다. 남 탓하는 사람이 늘어 조직의 대부분을 차지하면 틀림없이 조직의 운이 나빠진다. 운을 악화하는 최악의 유형은 과시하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분수에 맞지 않는 고가의 명품을 두르고 다니고 실제보다 더 부자인 듯 행동하며 유명인과의 친분을 자랑하면서 몸집을 크게 보이려 애쓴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 다만 노골적으로 거리를 두어서는 안 된다. 운을 나쁘게 만드는 사람과 거리를 둘 때 오히려 더 웃으며 대해서 상대가 의도를 오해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사람과 거리를 둘 때 지녀야 할 마음가짐이 있다. 첫째, 인간의 질투가 얼마나 무서운지 인식하고 어떻게든 질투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인생이나 사업에 성공했다고 자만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것은 악운을 부르는 최악의 수다. 세상에는 틈만 나면 남의 발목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득실거린다. 성공을 과시하면 이런 사람들의 적의가 더 커지므로 불운을 앞당기게 된다. 따라서 운과 노력으로 성공을 거둔 사람은 자신을 질투할 만한 사람과는 되도록 만나지 않는 것이 좋다. 둘째, 질투를 느끼는 사람은 상대에게 결코 부럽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는 순간 진 것 같은 기분이 들기 때문이다. 그런 의미에서 다른 사람이 나에게 부럽다라고 말할 때 특히 조심해야 한다.
집단 운이 작용하는 전형적인 예는 야구 같은 팀 스포츠이다. 2023년 3월에 열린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에서 일본의 오타니 쇼헤이 선수는 미국과 벌인 결승전 직전에 팀원들에게 우리는 최고가 되려고 오늘 여기에 왔다라고 말했는데 이 말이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다고 한다. 개별 운이 최고조에 이르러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 그 조직은 본래 실력을 훨씬 웃도는 기적의 힘을 발휘할 수 있다. 다만 이것은 시합에서만 단기적으로 발휘되는 집단 운이다. 돈키호테는 어떻게 장기적인 집단 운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 그 비밀은 현장으로 권한을 철저히 넘긴 권한 이양에 있었다. 당시 돈키호테에는 창업자의 뜻을 실천하는 유능한 사원이 없었다. 정중하게 부탁하거나 가르치지 않으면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래서 가르치는 것과 정반대 노선으로 방향을 틀고 현장 직원이 스스로 일하도록 권한을 전부 넘겨버렸다. 그 결과 뜻밖의 일이 벌어졌다. 모든 권한을 넘겨받은 직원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행동하기 시작한 것이다. 결국 창업자가 구축한 노하우를 직원들이 확대 재생산해 돈키호테를 급속히 다점포화하기에 이르렀다. 행운의 최대화가 일어난 것이다. 막상 모든 것을 맡기니 매장은 오히려 더 잘 돌아갔고 직원들은 각자 개성과 특기를 활용해 장사 수완을 발휘했다. 이와 반대로 집단 운을 악화시키는 가장 큰 요인은 무엇일까? 독재는 개별 운뿐 아니라 집단 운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다. 독재는 부하 직원에게서 권한을 빼앗고 맹종을 강요해 결국 창의적인 능력을 말살한다. 독재국가인 북한보다 민주주의 국가인 한국 국민이 풍요롭고 행복한 것은 당연하다. 기업도 마찬가지다. 독재를 휘두르며 지위를 누리려 하면 직원은 반드시 불행해진다. 직장 업무나 사업에서 문제 해결의 주어는 항상 나가 아니라 상대여야 한다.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직원을 활용한다라고 생각하면 좋은 인재가 모이기는커녕 사람이 떨어져 나간다. 어떻게 하면 직원이 행복해할까라고 열심히 고민하면 변화가 생기고 사업도 더 잘 굴러가게 되어 있다. 직원뿐만 아니라 고객도 판매자의 의도를 쉽게 알아차린다. 고객은 어차피 원가를 모르니까 한몫 챙기자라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고객은 반드시 알아챈다. 상사와 부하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내려다보는 시선을 취하면 사람이 따르지 않는다. 내가 부하라면 상사가 나를 어떻게 대할 때 의욕이 날까라고 생각해야 한다. 이것이 집단 운을 강화하는 필요 최소 조건이다.
1945년 패전 후 일본이 급격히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한마디로 인구 보너스 덕분이다. 약 700만 명의 군인이 전쟁이 끝난 후 부모와 가족 곁으로 돌아왔다. 이들은 착실히 자녀를 낳았고 결국 경제성장이 촉진된 것이다. 이 무렵 일본은 밝은 희망으로 가득했다. 열심히 살면 행복해질 것이다라고 믿으며 놀라운 밀도와 에너지로 각자의 일에 몰두했다. 그 힘이 결과적으로 국가 경제를 끌어올렸다. 일본의 전 국민이 꿈과 희망을 공유했으므로 거대한 집단 운이 찾아온 것이다. 유감스럽게도 오늘날의 일본은 집단 운을 놓친 듯하다. 집단 운은 극에 달하면 역회전하며 부정적인 효과를 내기 때문이다. 경제 발전이 과하면 부정적 측면이 드러나는 법이다. 천연자원의 난개발, 공해, 빈부격차의 확대 등이 대표적이다. 사람들은 이런 문제에 직면하면 이전에 누린 혜택을 잊고 편견에 치우쳐 나쁜 쪽으로만 사고회로를 돌린다. 심지어 언론이 문제를 크게 부풀림으로 편견이 더 심해진다. 그래서 사회가 점점 비관론으로 기울어지는 것이다. 이런 부정적인 분위기에 휩싸여 있으면 집단 운을 바랄 수 없다. 미래를 의심하기 시작하면 운은 와르르 무너진다. 경영자가 고군분투할 때보다 직원 각자가 열정적으로 일할 때 회사가 몇 배나 발전한다. 경영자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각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의욕을 불러일으켜 스스로 열정적으로 돌진하는 집단 운 조직을 만드는 것이다. 집단 운을 끌어당기는 최종 비결은 감사와 부탁이다. 사람은 누군가가 자신을 믿고 일을 부탁하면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게 되어 있다. 감사와 부탁을 받으면 단순한 지시와 명령으로는 수행하지 않을 창조적 업무와 고차원적 경영을 수행하게 된다. 공포와 복종으로 현장을 위축시키면 단기적으로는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 그러나 그런 방법에 의존하면 조직은 결국 불운을 끌어당겨 무너지게 된다. 운이란 삶의 태도 자체다. 주위 사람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이해하며 친절과 공감으로 대하는 것이 좋은 운을 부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개인과 조직의 운을 크게 상승시키고 싶은가? 운의 경영학이라는 책과 함께한다면 영상에는 나오지 않은 운의 거대한 법칙을 깨달을 수 있을 것이다.